안 되는 노트북 키보드로 이걸 이길 수 있는 것인가?
녹화해놔야겠다.
냉매도 아이들 녹화를 한다고? <laughs> 어씨, 이거 안 닿네.
아이, 날라가면 안 되는디.
와, 이 상당히 비.
아. 오, 맞다. 자세. 아씨. 이게 그것 때문에 자세가 안 보였어. 아, 레아 쓸라 그랬는데. <laughs> 써서 죽었어. 나 지금 내 피도 안 보여, 나. 아.
아, 잡기도 안 나가네? 정신력 안 되니까? 하지만 양잡은 나가지.
양잡이구나. 어이씨.
아, 그래싱.
안 보여, 화면이. <laughs>
밝게 낮춰놨어요?
아, 내가.
어이, 씨.
아.
거치면 다 해야지.
아, 씨발, 억울하네.
밝게 키우고 오세요, 빨리.
이게 밝기 문제가 아니고 햇빛이 바로 뒤에 있어.
응?
그래갖고 모니터가 아무리 밝아도 햇빛이 모니터로 직접 훅 들어오니까.
역광.
그러니까 여건 오죠, 여기 지금. 아, 답답해.
문 닫고 오세요. <laughs>
난 그게 없어. 암막 커튼이 없어.
창문을 닫아놨는데도 그냥 원래 이 시간 되면은 사실 화면 안 볼 생각으로 하지.
띠용. 벽 개 마시나?
아니 그냥 진짜 안 보여.
벽 게임이네, 그냥? 뭐 상대가 뭐 하는지 안 보고 그냥 게임하는데, 그러면?
거의 그런 셈.
아씨, 파크. 아니, 이게 왜, 억울한데? 이 아래, 이 오른발을 한 게 아니었는데? 이 오른발을 하는 거였는데?
<gasps> 하단 또 어떻게 쓸 줄 알고. 어머나. 아니
2탄은 중단. 아, 이게 왜 나가? 나도 내가 뭘 할지 모르겠네. 아, 돼?
<laughs> 진짜 자세를 잡고 있는지 안 잡고 있는지 안 보여.
똥똥똥. 뭐 다 맞아, 왜? 15프레임? 자. 한 번 더. 맞다. 아유.
상대방 남은 피가 안 보여.
아니, 망게임 진짜. 아유, 느려. 아니? 이거는 제발 맞고 촤. 댐감 기똥차게 들어가네.
아, 무릎 시려워. 화면도 안 보이고 무릎도 시렵고.
맞고 죽어주길 빌었는데 댐감 기똥차게 들어가네, 아주 그냥.
댐감 다 생각하고 쓰는 거니까? 아까 건 댐감 될 거 생각하고 쓰는 거야.
저기 달려있는 레이저 활용 S가 괜히 달려있는 게 아닌데.
원래 S 플러스였어. S 플러스였는데 내가 랭웨에서 좀 안 쓰고 허치고 이랬더니 S로 그 강등당했어.
Round one. Fight.
아, 이런.
아, 1타 상단이라 안 맞는 거 봐. 네간도 상단에 있으면 컸겠죠.
아, 성급했다. 아, 자세 잡고 있었어?
이거 자세 파생, 자세 이행되는 기술 잡고 그냥 D, 이러고 잡고 D 땡긴 거야, 그냥. 이래놓고 D 땡긴 거예요. 그래서 저기서 원래는 기술 내밀면은 레이저한테 무조건 맞거든요? 20미가?
응.
그래서 그냥 뒤 땡겨 놓은 거예요. 내 뒤 땡겨 놨는데 이건 클로에가 하단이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 패링이. 아으씨.
Round three. Fight.
뭐가 띵띵띵 온대? 아니 진짜 별게 다 피해지네 진짜. 반대편 찍고 한 번 더.
아, 이런. 아니, 씨, <laughs> 화면이 안 보여.
잠깐만. 잠깐만요.
<laughs> 눈물이 날 것 같아.
뭐 디코가 엄청 오는데? 2 플러스는 뭐야? 버그인가? 버그 걸리셨나 보네? 어? 잠시만요.
어, 뭐야? 너 언제 세 번 줬어?
이 사람이 왜 이래 이거?